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카리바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라이너 크니지아씨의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리바 호수입니다. 자, 물을 마시러 동물들이 모인다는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고요. 자, 1번부터 8번까지 8장씩 총 64장의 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귀엽게 생긴 동물들이고요. 자, 요 카드를 잘 섞어서 각 플레이어들에게 5장씩 나누어 주고 남은 카드는 가운데 놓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이 되면 동물 한 종류를 골라서 원하는 만큼 그 카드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꼭 다 낼 필요는 없고 자신이 내려놓고 싶은 만큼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저는 3번 카드, 자, 2장 있지만 한 장만 여기 3번 위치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카드 한 장을 가져와서 5장이 되도록 하면 자신의 턴이 끝나게 됩니다. 자, 다음 플레이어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내려놓은 카드의 합이 3장 이상이 된다면 그보다 약한 동물 카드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의 경우에는 제가 7번 카드 3장을 내려놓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7번보다 약한 동물이 있다면 그 동물 카드를 전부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한 종류. 현재는 6번, 5번, 4번에는 없어서 가져올 수 없고 그보다 약한 3번 카드 전부 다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5장이 되도록 카드를 채운 다음에 턴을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3장 이상 카드가 깔려 있는 경우에는 추가로 한 장만 추가를 하더라도 이보다 약한 동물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저는 7번에다가 카드 한 장을 더 올려 놓았고요. 자, 그러면 이보다 약한 동물 카드가 여기 2번이네요. 2번 카드를 전부 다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가져온 카드는 자신의 점수가 되고요. 이 숫자가 점수가 되는 게 아니라 카드의 장수가 자신의 점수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 앞에 뒤집어서 쌓아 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카리바에서는 가장 높은 숫자가 8번이기 때문에 8번 카드를 누가 내려놓아서 많이 쌓여있는 카드를 가져가느냐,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이와 같이 됐을 때 어떤 플레이어가 2장 이상 8번 카드를 놓는다면 3장이 되어서 7번 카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놓고, 자, 7번 카드를 그 플레이어가 가져갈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카드 5장이 되도록 보충을 하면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이 카리바의 재미있는 점은, 자, 그럼 8번 카드는 다 이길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니고요. 자, 만약에 8번 카드를 내려놓았는데 없고 1번 카드가 있다면 1번 카드는 가져올 수 있지만, 반대로 1번 카드를 내려놓아서 8번 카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카드는 8번 카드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 점 주의해서 플레이를 하면 굉장히 재미있게 서로 눈치를 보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플레이를 계속 진행해 가시다가 더미에 있는 카드가 없어지고, 자, 이렇게 없어지더라도 게임은 계속 진행합니다. 그러면 손에 들고 있는 카드를 이용해서 플레이를 계속하면 되고요. 자, 어느 한 사람이 손에 들고 있는 카드가 놓여져서 없다. 그러면 그 즉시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타이밍도 서로 눈치를 봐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서로 몇 장을 갖고 있는지, 이번 턴에 끝날 수가 있을지 잘 살펴서 카드를 가져올 기회가 있으면 부지런히 가져와야 합니다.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났다면 각자 가져온 카드의 장수를 세워서 장수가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고요. 만약에 숙련자들이 한다 라고 한다면 약간 방식을 다르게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더미에서 카드 3장을 오픈해서 펼쳐둡니다. 그러면 카드를 가져갈 때 여기에 있는 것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더미에서 가져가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깔려있는 카드를 가져간다는 의미는 어떤 카드가 필요하다 아니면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카드를 가져갈 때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양쪽에서 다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한 곳을 골라서 카드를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두 장을 내려놓은 다음에 두 장을 여기에서 가져갔다 라고 한다면 두 장을 더 보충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나머지 규칙은 일반 규칙과 동일하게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리바. 자, 테마도 굉장히 귀엽고 그 다음에 이 일러스트나 게임 규칙도 간단해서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리바 카드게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